안녕하십니까. 초보농부 매시남입니다. 자, 이번에는 피복기를 임대했습니다. 피복기는 비닐을 멀칭해서 곡식을 심는 그런 기계 있죠. 이 피복기는 넓이가 1m 20, 비닐 폭 1m 20짜리를 임대했습니다. 임대 비용은요, 한 18,000원 정도 준 것 같습니다. 농기계를 운반할 때는 매우 위험합니다. 잠깐의 실수에도 심하게 다칠 수 있고 심지어 목숨을 잃게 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농기계 운전에는 충분한 연습과 그리고 숙달 과정 이런 것들을 거친 다음에, 그리고 연습을 해본 다음에 제대로 사용을 해야 합니다. 자, 지금은 이제 작업이 다 진행된 상황이고요. 옆에 보시면 이 고리 폭이 좀 넓죠. 이것이 바로 1m 20짜리 폭 두둑을 만들고 멀칭을 한 겁니다. 비닐이 덮이지 않는 것도 물론 있긴 한데 저것은 삽으로 그리고 흙을 덮어서 하면 됩니다. 작업을 끝내고 이제 마치는 과정입니다. 내일 이 기계를 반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싣고 가서 반납을 해야 합니다. 이 피복기는 덩치가 크질 않아서 포타 차량이 있다거나 소형 화물차가 있다면 싣고 와서 됩니다. 자, 지금 이 과정은 이제 감자, 두백 감자를 심고 덮어주는 과정입니다. 저는 감자를 총 4종류를 심었습니다. 먼저 두백 감자, 그리고 수미 감자, 그리고 설봉 감자, 대서 감자 이렇게 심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는 이 감자는 대서라는 감자입니다. 대서 원종이고요. 원종을 심었을 때는 수확량이 적습니다. 올해 나오는 그 감자를 캐서 다시 그걸로 씨감자를 삼을 때 수확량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올해는 감자 수확량이 이 대서와 설봉은 많이 적을 걸로 예상됩니다.
주문한 명이나물이 도착했네요. 모종을 심어야겠습니다. 명이나물 묘종의 가격은 판매자에 따라 가격이 좀 다르더라고요. 어떤 판매자는 100개에 2만원, 4만원, 그리고 5만원, 6만원까지도 있었습니다. 제가 파악한 바로는 큰 차이는 없었고 단지 가격 책정의 문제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렴하게 샀습니다. 인근 고랭지에서 키운, 산에서 키운 모종입니다. 산마늘 모종은 한 4개에서 4개 정도, 4개 정도로 해서 한 30cm 간격으로 이렇게 심어요. 텃밭 있으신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하시면 돼요. 많이 하면 어떤 소진하기가 힘들어요. 여기도 보면 이제 샐러드용, 그리고 쌈야채용 7종 이렇게 심어 놨는데요. 이렇게 해서 텃밭 힐링은 이런 것도 아니겠습니까? 이런 맛이죠. 꽃이 피네 여기. 명이나물, 산마늘은 대부분 장아찌를 많이 해먹죠. 저는 장아찌보다 생산마늘을 따서 깨끗이 씻어서 쌈 싸 먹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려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100개 해서 4개씩 심으니까 이 정도 나오네요. 잘 키워보겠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laughs> 제가 풀을 좋아해요. 풀. 초식남이라고 <laughs> 먹어보겠습니다.